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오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가정, 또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가정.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아무리 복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 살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가정생활이라면은 그 가정에 사탄이 떠나지 않고 그 가정은 사탄의 소굴이 되고 사탄이 그 가정을 장악하고 괴롭히면 어찌 그 가정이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가정이 있었는데 아담의 가정이지요. 그러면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어요. 이 아담의 가정을 보면 오늘 말씀에 육 절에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인지라 선악과를 바라보았어요. 선악과를 바라보았다는 말은 어떤 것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 수도 있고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도 있어요. 선악과를 바라보면 먹음직하고 탐스럽고 사탄의 마음에 쏙 들었지요. 그러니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걸 결국은 따먹었지요.
생명과를 바라보았더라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을 것인데, 생명과 열매를 따먹고 생명 열매를 바라보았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고 복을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생명과는 뒷전으로 그건 번척만척 돌려놓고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바라보고 그게 먹음직하고 군침을 삼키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따먹게 되고 사탄의 마음에 쏙 드니까 저주가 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봐야 할 것이 있고 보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죄된 것은 바라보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건 바라보아야 되지요. 그래서 눈으로 범죄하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눈으로 범죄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 불수하는, 불순종하는 가정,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했는데 그걸 따먹었거든요. 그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거죠. 불순종한 것이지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사탄의 마음에 쏙 들어요. 또 사람이 세워놓은 제도가 있어요. 질서가 있어요. 사람이 세워놓은 제도와 질서에도 권위에 순종하는 그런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회자에게 순종하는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하고, 가정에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면 사탄에게 포섭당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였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순종하지 않는 것은 거역하는 것이거든요. 그게 사탄의 마음에 쏙 들지요. 사울왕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사탄의 마음에 쏙 드니까 사탄의 종이 되고 사탄에게 포로되고 사탄에 잡히니까 사울왕 인생은 망가졌고 그 가정은 다 망가졌고, 그 사울왕 가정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가정이에요. 그러나 사무엘의 가정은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가정이죠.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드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그러나 사울의 가정은 하나님 마음에 쏙 들 수가 없지요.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밖에 없지요. 불순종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순종, 또 질서와 모든 제도에도 권위 아래 순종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기 잘못을 책임 전가하고 남에게 탓할 때 사탄의 마음에 쏙 들지요. 오늘 아담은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니까 해와에게 탓하고 책임을 전가시켰어요.
또 하와는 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탓했어요. 결국은 자기 잘못을 남에게 책임 전가하고 남에게 핑계하고 남에게 책임을 돌리고 자기는 발뺌하고 그 사탄의 마음에 쏙 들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어떤 사건, 사고가 생기면 남을 탓하고 누구 때문에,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요. 상황 따라서. 그러나 모든 것은 사실은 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나의 잘못과 나의 실수로 인하여 내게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경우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될 걸로 그렇게 봐야 합니다. 물론 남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피해당할 수도 물론 있겠지요. 그러나 그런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다수 나의 인격의 결함, 나의 어떤 말의 결함, 나의 어떠한 생활의 결함 때문에 사탄의 공격을 받고 어려움도 하고 시험도 하고 그럴 경우가 칠십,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자기 잘못을 남에게 자꾸 전가하고 남에게 탓하면 안 돼요. 그러면 불평, 불만이 자꾸 쏟아지거든요. 자꾸 불평, 불만이 쏟아져요. 내게 원인이 있는 줄 모르고 남에게 원인이 있다 이거요. 나의 모든 불행은 누구에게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자꾸 이렇게 되면 안 되지요. 내가 지혜롭지 못했고 내가 올바른 분별력과 올바른 판단력과 올바른 생활의 어떤 그 삶의 태도와 자세가 바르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수가 많습니다. 곧 잘못을 남에게 탓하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요. 그런가 하면 네 번째로 가서는 시기, 질투, 이기적, 인색 이러한 것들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것입니다. 자꾸 시기하고 자꾸 질투하고 남을 자꾸 의심하고 이기적이고 인색하고. 가인은 자기 동생을 시기 질투하고 쳐 죽였어요. 결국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니까 가인의 인생은 저주받은 인생, 불행한 인생이 되었죠. 가인의 불행과 그 저주가 동생 탓입니까? 자기 탓이지. 자기 탓인데도 동생에게 탓을 돌리고 동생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결국은 가인은 자기 인생을 망가뜨렸는데 그것은 시기, 질투, 이기적인 것 때문에 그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예배를 잘못 드렸다는 게 원인이기도 하지만 시기심 때문에, 그 질투심 때문에 동생을 때려 죽이고 저주가 임했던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을 믿는 동기가 잘못된 신앙의 가정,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밖에 없지요. 가룟유다. 가룟유다는 예수를 믿고 따랐지만 동기가 잘못됐어요. 돈을 가지고 있는 그 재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훔치고, 돈을 훔치고 가로채고 돈의 욕심을 가지고 그렇게 주님을 따르면서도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하지만 돈에 욕심을 부리고 돈 때문에 남을 속이고 남에게 피해주고 돈을 가지고 자꾸 나쁜 짓 하고 그러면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밖에 없지요. 돈은 죄도 아니고 선도 아닙니다. 잘 쓰면 선이 되고 잘못 쓰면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돈으로 죄를 짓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돈 때문에 죄를 짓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부정행위하고 남을 속이고 남에게 피해주고 남에게 고통을 주고 억울함을 주고 이 돈, 이 가룟유다는 믿는 동기가 잘못됐어요. 주여 주여 하지만 주님을 따르지만 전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고 했지만 동기가 잘못되니까 결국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되었으니 사탄의 손 안에 있으니 그 인생이 불행한 인생, 저주받는 인생 되고 말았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물론 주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땅을 팔아 헌금도 했지만 절반은 감춰놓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위선적이었죠. 그것도 사탄의 마음에 쏙 들었죠. 결국은 성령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고 어떻게 됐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저주받아 결국은 죽고 말았지요. 그런가 하면 우리 믿는 자들 가운데도 간혹 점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신앙을 가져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무당이나 점쟁이를 찾아가고 사주팔자 보는 사람 찾아가고 그래서 자기 인생을 거기다 맡기고 거기다 묻고 그런 사람들이 기독교인 중에도 적지 않습니다. 어떤 점 많이 보는 무당이 개종해서 예수를 믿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닙니다. 교회 가보니까 자기 고객이 엄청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닐 만한 교회가 없더라는 거예요. 교회 가보니까 자기한테 점 보러 왔던 교인들이 많으니까 입장 곤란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다닐 만한 교회가 없더라. 그런 제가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직접.
기독교인들이 많은 수가 전보로 다닌다 이 말이죠. 물으러 다닌다 이 말이죠. 무당한테. 그 사탄의 마음에 쏙 들죠. 자기 인생을 거기다 사탄 마귀한테 물어보고 그래가지고 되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또 어, 중독에 빠진 가정들, 게임에 빠진 가정들, 노름에 빠진 가정들, 또 술에 중독에 빠진 가정들, 이런 사람들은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들이죠. 아무리 주여 주여하고 교회 다닐지는 몰라도 어찌 복을 받겠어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과 어떤 죄의 보응이 따를 것이고 사탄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요. 그런가 하면 폭력을 사용하는 가정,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도 폭력하는 가정들이 간혹 있습니다. 폭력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폭력을 한 적이 없지요. 그러나 역사에 보니까 기독교인들 중에도 폭력하고 사람을 많이 죽이고, 칼빈은 자기 교리를 반대하는 사람을 목을 잘라 죽이고, 칼빈은 자기 교리를 반대하는 사람 오십일곱 명을 처형시켰어요. 그리고 육십일곱 명을 감옥에다 집어넣어서 고문하고, 칼빈은 자기를 반대하는, 자기 신학 교리를 반대하는 사람을 그렇게 많이 목 잘라 죽이고 감옥에다 갖다 엄청나게 고문하고 그런 일을 했어요. 칼빈. 그걸 가지고 칼빈의 두 얼굴이라 그럽니다. 그가 신학의 어떤 뼈대를 세워서 공을 세운 것이 있을지 몰라도 자기 신학 교리를 반대한다고 목을 잘라 죽이고 많은 사람을 죽이고 고통을 주고 그랬어요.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사라 목사님 지옥에 가서 칼빈을 보았다는 이야기가 그게 틀린 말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로교인들은 칼빈을 성경 위에다가 예수 위에다가 높여놓고 존경하고 칼빈밖에 몰라요. 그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물론 칼빈 교리의 문제점, 오 대 교리가 있는데 문제점 저도 다 알고 있어요. 잘못된 거 많이 있어요. 절대적이 아닙니다. 웨슬리 목사님 칼빈 신학을 반박했어요. 틀리다고. 잘못됐다고 반박했거든, 웨슬리 목사님은요. 자, 그래서 예, 폭력을 사용하는 가정들, 하나님 어찌 기뻐하시겠어요? 옛날에 우리나라의 주석가인 박유선 목사님, 박유선 목사님이라고 주석을 잘 쓰신 한국교단의 거성이었는데, 저도 그 책을 가지고 있고 그 책을 많이 읽어봤는데 그 딸이 쓴 책이 있어요. 목사의 딸이라는 책을 썼어요. 자기가 목사의 딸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 내용이 뭔지 압니까? 자기 아버지가 어머니를 늘 폭행했다는 거예요.
신학자이고 주석을 쓰고 교회에서는 훌륭한 한국 교단에 존경받는 인물이었지만 가정에서 어머니를 그렇게 자꾸 폭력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의 딸이라는 책을 썼어요. 보통 심각한 얘기 아닙니다. 이게 웃을 얘기가 아니에요. 자, 폭력을 사유하는 걸 하나님 어찌 보시겠어요? 사탄의 마음에 쏙 들 수밖에 없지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가정이 되어야 복을 받는데, 감사하는 가정, 순종하는 가정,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고넬료의 가정, 기도하고 구제하는 가정, 하나님 마음에 쏙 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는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것은 과감히 정리하고 회개하고 버려야 되겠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들도록 그렇게 우리가 생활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복을 받도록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감사생활, 순종생활 잘하고 기도생활 잘하고 말씀을 지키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마음에 쏙 드는 잘못된 행위와 모든 동기와 우리의 모든 가정들을 고쳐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오늘부로 사탄과 완전히 결별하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쓰는 결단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